공허한 수만 편의 시보다 평화를 주는 한 편의 시가 더 낫다. 100개의 공허한 문구보다 평화를 주는 한마디 법문이 더 낫다. 전쟁에서 수만 번 이기는 것보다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 더 소중한 승리이니 긴 세월의 숭배보다 수많은 공양물을 바치는 것보다 자신을 정복한 사람에게 바치는 한순간의 존경이 더 귀중하다. 덕과 성스러움을 오래 쌓으니 그런 사람을 존경하는 것은 아름다움과 행복을 얻는 것이리.